2017 고2 3월 33번 원래 빈칸 문제였다. 이거는 뭐 내용이 그렇게 어렵지 않으니까 빠르게 한번 살펴보자. 자, 대부분의 사람들은 상호작용합니다. 뭐와? Commodity, 어떤 물품들과. 어디서? 매일의 기반으로, 그러니까 매일매일 매일매일 어떤 상품들과 상호작용합니다. 자, 우리가 미리 얘기를 하고 가자. 이 상품이 바로 포인트야. 포인트. 자, 그리고 원래 기존 문장에서 바로 이 interact with commodity에 빈칸이 쳐져 있었지. 바로 이게 주제지. 주제. 상품들과 상호작용한다 이 얘기야. 자, 계속 가자. 만약 네가 정말로 멈춰서 그리고 그것에 대해 생각한다면 대부분의 것, 뭐의 대부분의 것? What average people spend on their money. 자, 여기까지가 명사절이지. 명사절 what이 왔을 때는 뒤가 빠져야지. 그러니까 보통 사람들이 그들의 돈을 소비하는 것의 대부분의 것이 revolves, 돕니다. 그러니까 뭐를 주위로? 그 consumption, 바로 상품의 소비 주위로 돌아갑니다. 그러니까 상품 소비 주위로 돌아간다. 그러니까 상품 소비를 중점적으로 돌아간다. 이런 얘기가 되겠지. 그러니까 이제 포인트가 다시 반복되고 있지. 상품 소비를 주위로 돌아간다. 또 다른 빈칸 후보로 뭐 충분히 나올 수가 있는 문제. 자, 그런데 when you woke up, 네가 일어났을 때, 언제? 아침에 일어났을 때. 이건 구체적인 실례를 얘기하려고 그러나 봐. 너는 커피 한 잔 마실지도 몰라. 자, 이게 뭐야? 상품. On the way to work. 네가 일하러 가는 길에 너는 개솔린을 넣을지도 몰라. 너의 차에. 바로 개솔린 넣는 게 뭐야? Commodity. 그 다음에 when you pay your electric bills. 너가 전기 청구서를 지불하고, 아, 이건 병렬이네. 자, 전기 청구서를 지불하고, 그 다음에 차를 사고, 옷을 사고, 또는 심지어 케이크를 구울 때 너는 너의 돈을 소비하고 있어. 어디에? 바로 상품과 관련된 비용에 소비하고 있어. 계속 상품, 상품 거리네. 자, 그러면서 그 가격, 어떤 가격? 이러한 아이템의 가격은 are dependent on, 의존하고 있어. 뭐에? 바로 the price of the physical commodities, 물리적인 상품 가격에 의존하고 있어. 자, 여기도 마찬가지 물리적인 상품. 그러면서 자, 예를 들어 when crude oil prices, 바로 원유 가격이 오를 때, 뭐 때문에? 증가된 긴장 때문에. 어디에서? 중동에서의 증가된 긴장 때문에 원유가가 오를 때 you can easily see this. 너는 이것을 쉽게 볼 수 있어. 어디에서? 바로 가솔린 가격에서. 이 가솔린 가격이 뭐야? 바로 물리적인 상품 가격이겠지. 그지? 그래서 when excessive heat drives up demand, 과도한 난방이 그 수요를 위로 몰고 갈 때, 뭐에 대한 수요? 바로 천연가스에 대한 수요를 상승시킬 때 이 뜻이겠지. You can also see this. 너는 또한 이것을 볼 수 있어. 어디서? 너의 공공요금 청구서에서. 자, 그래서 바로 우리 대부분의 사람들이 상품과 떨어져서 살 수 없다. 자, 이 글을 계속 반복하고 있다. 지금 선생님이 상품, 상품, 상품 해가지고 형광펜으로 쳤는데, 자, 이런 부분들이 뭐 또 다른 이제 빈칸으로 충분히 나올 수는 있겠지. 근데 뭐 그렇게 아주 매력적인 것 같지는 않고, 자, 그러면 먼저 어법 한번 들어가서 보도록 할게요. 자, 어법 첫 번째, most of what average people 할 때 이 what이 명사절이지. 자, 명사절 what의 특징은 뭐야? 어딘가 빠져 있어야 된다. 요렇게 전치사 뒤에 여기 빠져 있잖아. 그지? 그래서 여기 꼭 what이 돼야 된다는 거. 그리고 이 what의 대부분, 이 문장의 대부분이니까 이건 셀 수 없는 거잖아. 그래서 여기 단수 온다는 거, 그거 체크하고. 그리고 이거는 저기 형용사화 돼 있는 건데 상품과 관련된 비용, 이게 관련시키는 게 아니라 되어져 있으니까 ed 형용사가 왔다. 그리고 원유가가 오를 때, 이 오를 때 이게 자동사야. 자, 자동사는 수동태가 된다, 안 된다? 자동사는 수동태 불가하다. 그거 체크하고. 자, 그 다음에 because of 다음에는 명사. 그래서 명사가 왔지. 증가된 긴장. 그래서 뭐 요 정도 어법 뭐 별거 없었다. 그럼 어법 말고 뭐가 나올 수 있는지 한 번만 더 정리를 할게. 자, 사실 33번은 이제 그 순서 넣기로는 그렇게 선생님 봤을 때 매력적이지 않고, 이제 문장 넣기를 했을 때 단서들은 있어. 이 단서가 뭐냐면 이 아이템들이야. 자, 아이템들이 앞에서 나왔잖아. Electric bill, 그 다음에 car, clothes, and cake 이런 것들 왔지. 그래서 바로 이거, 이 아이템의 가격은 바로 이 부분. 그러니까 이 바로 the price of these item을 중심으로 이 앞에 문장이 나올 수도 있고 아니면 이 문장이 빠져서 문장 넣기를 할 수도 있다는 거. 알겠지? 그리고 마찬가지 또 이거 예를 들어 이 부분이 나올 수도 있다. 자, 왜냐하면 그 위에 문장이 뭐니? general한 문장이 나오겠지. 바로 이러한 상품 가격이 의존한다. 뭐에? 바로 물리적인 상품의 가격에 의존한다. 그지? 그래서 이런 부분들에 대한 구체적인 얘기로 이제 원유가가 나오잖아. 원유가. 이런 원유의 가격이 자, 뭐에 영향을 미쳤다? 바로 가솔린 가격에 영향을 미쳤다 라는 거 볼 수 있으니까 이 부분도 문장 넣기 할 수 있다. 그리고 어휘 조금 조심하는 거 조금 본다라고 하면 어휘는 이거 dependent, 이게 의존한다는 거잖아. 이걸 independent 이런 식으로 쓰지 않도록 꼭 dependent. 이거는 뭐 이 글에 대한 전체적인 뭐 흐름만 알고 있으면 놓치지 않겠지. 이러한 아이템의 가격이 당연히 물리적인 상품 가격에 의존하겠지. 그지? 그 부분 잘 체크를 해야 되겠다. 아, 그리고 보자. 또 있나? 아, 그래. 뭐 그 정도 하면 될 것 같다. 오케이.